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제육 장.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내 앞에 여리고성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로고스라고 합니다. 그러나 로고스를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해서 오늘 나에게 주실 때 그것을 레마라고 말합니다. 믿음은 성경 말씀이 성령으로 감동되어서 내 마음에 임할 때에 로고스가, 즉 레마가 될 때에 레마가 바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작업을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들어도 마음에 감동이 없는 말은 믿음이 안 생깁니다.
그러나 성령이 역사하시면 성경 말씀이 내 마음 속에서 깊은 감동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작동해서 여리고를 점령하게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 앞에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 나타납니다. 여호수아가 당신은 우리 편이냐 적의 편이냐 묻습니다. 그러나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가 선 곳에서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내 편도 적 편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편입니다. 내 경험과 내 생각을 벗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하십니다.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실행하라 하십니다. 작은 싸움은 내가 싸울 수 있지만 큰 싸움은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굳게 닫힌 여리고성입니다. 일 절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당시 고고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여리고성은 높이가 십 미터이고 안쪽의 벽이 삼, 사 미터 정도가 되고 바깥쪽의 벽은 두께가 한 이 미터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두 벽의 간격이 삼 점 오에서 팔 미터 정도 되었다고 하니까 앞에 있는 이 여리고성을 본다면 이거는 도저히 우리가 함락시킬 수 없는 불가능한 벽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여리고성 같은 난공불락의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문은 닫혔고 출입하는 자도 없어서 빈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을 함락시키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건강과 관계와 물질과 실직 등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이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임합니다. 이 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고 말씀하시면서 과거 완료형으로 말씀하십니다. 이미 너는 이 성을 정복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운 문제가 우리에게 닥쳐올 때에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이미 이겨놓은 싸움을 우리에게 싸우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담대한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는 이 말씀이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육 일 동안 매일 백성들이 여리고성 주위를 돌게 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일곱 번을 돌게 합니다. 이 말씀이 불신자에게는 허무맹랑한 말씀으로 들릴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여호수아의 말씀에 역사하시니까 레마의 말씀으로 들리고 그것을 붙잡으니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의 소망교회로 이전할 때도 여러 장소를 놓고 기도를 했습니다. 근처 다른 곳으로 이전할까 여러 장소를 다 가보았습니다. 근데 기도하는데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지금 장소를 알게 되고 기도하는데 될 것 같은 마음이 마음속에 은혜가 확 밀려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고 순종하고 우리가 건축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앞에 여리고성이 있습니까? 그것이 무엇이 되었던 먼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방안을 가지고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말씀을 읽을 때, 찬송할 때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의 제목이 레마의 말씀으로 임한다면 그것을 붙잡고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레마의 말씀을 실천하라 하십니다. 삼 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모든 백성과 군사들은 그 성을 엿새 동안을 한 번씩 돌고 칠 일째는 그 성을 일곱 번 돌아라 했습니다. 백성들이 이 말씀에 순종합니다. 아마 삼, 사 일부터 마음의 어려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를 하나 의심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끝까지 돌아본 사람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의 핵심은 무능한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레마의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고 레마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편도 상대방의 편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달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부르짖기 전에 내가 하나님의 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 신을 벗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다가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한 번도 실패하는 법이 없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